안녕하십니까, 보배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벤츠 ML350입니다. 주행거리가 8만km대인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이 적용되었습니다. 19인치 밀타이어 보시겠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V형 6기통 엔진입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핸들 리모컨 보시겠습니다. 패드시프트가 적용되었습니다. 개입판상주행 거리는 82,940. 1 8 4 k m 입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앞좌석 통풍 열선 시트입니다. 파노라마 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공조기입니다. 뒷좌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사이드 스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이상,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